안녕하세요. 샌드위치 잘 파는 남자 샌드위치 김코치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샌드위치는 햄치즈 샌드위치인데요. 재료 구성부터 레시피, 포장법까지 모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재료부터 말씀드리면 샌드위치 2장, 그 다음에 샌드위치에서 가장 중요한 야채, 로메인, 양상추. 로메인은 색깔을 좀 더 이쁘게 하기 위해서 필요하지만 꼭 필요한 재료는 아닙니다. 그래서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. 그 다음에 햄 치즈 샌드위치이기 때문에 가장 필수 재료인 햄 3장, 그 다음에 치즈 2장, 그 다음에 부수적인 재료인 토마토 2장이랑 보라색 양배추인 적채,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. 그럼 바로 레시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토스트 된 식빵 2개를 아래 위로 까시고 가장 중요한 소스, 이거는 저희 가게만의 비법 소스인데요. 이거를 대각선 사선으로 고루고루 뿌려줍니다. 좀 더 고루고루 하기 위해서는 이 빵칼로 스프레드 작업을 해주기도 하지만 이렇게 대각선 사선으로 해도 충분히 이렇게 다 고루고루 맛이 나기 때문에 굳이 이 작업은 안 해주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샌드위치를 자르고 나서 그 단면이 초록색, 연두색, 노란색 이 순서대로 예쁘게 나오기 위해서는 이 로메인 재료가 필요하긴 한데요. 이거를 가장 먼저 로메인 한 장을 반으로 접습니다. 그 다음에 두 장도 반으로 접고 세 장도 반으로 접고 네 장까지 반으로 접으면 이거를 커팅했을 때 4장이지만 여기는 8장이 깔리기 때문에 그 단면 색깔이 초록색으로 예쁘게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양상추, 연두색 양상추를 이 식빵 크기에 맞게 양상추를 접어줍니다. 이런 대 같은 경우는 좀 눌러주시거나 너무 이렇게 갈변이 된 양상추는 좀 뜯어서 제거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 위에다가 쌓아줍니다. 네, 저희 샌드위치만의 비법인데 이 소스를 야채 중간에 한 번 더 이렇게 골고루 뿌려줍니다. 양상추를 그냥 먹을 때는 싱거울 수 있는데 이렇게 중간에 소스를 뿌리게 되면 좀 더 담백하게 맛있게 소스 맛과 같이 곁들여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더 맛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양상추, 연두색, 그 다음에 이런 노란색 양상추를 그대로 위에 올려줍니다.
양상추를 충분히 올렸으면 그 위에 한 번 더 소스를 드리즐 해주고 그 위에 보라색 양배추인 적채를 충분하게 쌓아줍니다. 이 적채도 두껍게 올려줘야 단면을 잘랐을 때 이 샌드위치 색감이 충분히 예쁘게 나옵니다. 충분히 넣어줄게요. 그 다음 재료인 토마토 2장. 이것도 큰 토마토는 한 장만 하셔도 되는데 작은 토마토니까 2장을 올릴게요. 그 다음 가장 중요한 햄 3장. 3장을 반씩 겹칠 거예요. 그냥 3장을 겹쳐도 되지만 그 모양보다 단면을 잘랐을 때 가장 이쁘게 보이려면 이렇게 3장을 반씩 해서 겹치는 게 가장 예쁘게 나온다는 점 참고하시고요. 이렇게 올리시고 그 다음에 하얀 치즈부터. 왜 하얀 치즈부터 하냐면 이 식빵 색깔이 하얗기 때문에 이 하얀색을 올리면 이게 겹쳐서 안 이뻐 보일 수가 있어가지고 하얀색 치즈부터 먼저 올립니다. 하얀 치즈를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노란 치즈를 올려야 이 식빵 색과 다르게 보이기 때문에 단면으로 자를 때 훨씬 예쁘게 보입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덮어줍니다. 살짝 이 올린 상태에서 균형을 좀 잡기 위해 살짝 이렇게 눌러주면 샌드위치가 완성됩니다. 샌드위치 이렇게 싸는 것보다 포장이 더 어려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포장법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면 샌드위치 오른편에 유산지를 가지런히 놔둬 주시고 그 다음에 중앙이 아닌 중앙보다 조금 더 위에 올리는 게 쌀 때 되게 편해요. 그 다음에 샌드위치를 누르면서 살짝 누르면서 이 끝부분을 이렇게 좀 위쪽으로 당기면서 최대한 올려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끝부분을 눌러주면서 이렇게 올려주고, 저 테이프 좀 갖고 올게요. 올려주고 요 손가락으로 여기를 살짝 눌러주면서 이걸 땡땡하게 할수록 샌드위치가 잘랐을 때 이렇게 이쁘게 나와요. 땡땡하게 싸야 돼요. 땡땡하게. 네, 테이프 하나 붙이고 두 개 붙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겹쳐주시고 이렇게 펴서 이렇게 예쁘게 항상 이렇게 눌러주시고 테이프 두 개, 붙여주시고 다시 위쪽도 똑같이 여기 양상추가 좀 많이 튀어나왔으면 여기에 조금만 이렇게 좀 눌러주시고 이렇게 다시 해서 당겨주시면서 이렇게 이렇게 요 손가락으로 여기를 누르시면서 이렇게 올리시면 예쁘게 싸실 수 있어요. 이렇게 테이프 한 개, 테이프 두 개. 그 다음에 이 자를 때 이 테이프가 붙인 사이를 잘라야지 이렇게 자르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여기를 보시고 앞쪽으로 돌리신 다음에 살짝 균형을 잡고 가운데를 정확히 칼로 가운데를 잡으시고 이 왼손을 위에 올리시고 딱 정중앙에서 조금씩 조금씩 칼로 들어갑니다. 자르고 샌드위치의 단면을 보면 이렇게 예쁘게 싸실 수 있어요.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로메인이 한 장이면 이렇게 색이 안 나와요. 한 4장, 3장에서 4장 정도를 겹쳐서 해야지 이 정도 굵기가 나오니까 이렇게 로메인을 잡아주시고 양상추. 적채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껍게 까셔야 잘랐을 때 이 정도 두께가 나옵니다. 그래서 샌드위치 단면을 봤을 때 이 야채 부분, 이 로메인과 양상추가 1, 그 나머지 재료가 1, 이 1대1 구조가 돼야 가장 조화롭게 단면이 예쁘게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홀에서 손님한테 드릴 때면 접시에 나가시면 되고요. 만약에 배달이시면 이 창봉투에 이렇게 창봉투에 넣으시고, 이 창봉투는 중자 쓰시면 돼요. 창봉투 중자라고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넣으시고, 이것도 야채가 같은 결로 하면 너무 야채만 보이니까 항상 이 속재료가 이렇게 보이는 쪽으로 가지런히 놓으셔야지 이게 재료가 푸짐해 보여서 보이기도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창봉투를 이렇게 하면 이 끝부분을 잡아서 한번 돌려서 이렇게 여기를 테이프로 딱, 딱 하면 완성! 예쁘게 잘 나왔죠? 저희 대표 메뉴인 햄치즈 샌드위치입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